경이 재미없어 우리나라. 맨살 깎아서 골프장 만드니. 처남하고 통화했는데 하와이에서 골프 치는데 바다 전경이 기가 막히더래. 자, 그래서 얘긴데 요번 주가 사모아 말고 하와이 어때?
그래 임마. 이참에 진도 빼고 올라 그런다.
자리는 어떤가?
자기야. 자기야.
어? 어? 죄송합니다.
대화에 집중 좀 해. 왜 그래 오늘?
왜? 지점에 무슨 문제가 있나? 요새 금융권도 경쟁이 치열해서 힘든가 보던데.
네, 조금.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우, 정신 좀 차려라 좀 제발.
다양한 금융 서비스와 복지 사업을 활성화시켜 그 이익을 지역사회와 고객에게 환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KCU의 경영 철학이자 목표입니다. 대한민국 서민금융의 희망으로서 고객과 함께 상생하고 커가는 KCU가 되기 위해서는 KCU의 얼굴인 여러분의 역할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능력의 차이는 5배에 불과하지만 의지와 열정의 차이는 100배라는 말이 있죠.
네, 이모님. 아, 괜찮아요. 엄마 잘 있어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엄마 좀 잠깐 바꿔줘요. 엄마, 왜 또 그래? 아, 자꾸 밥을 안 먹고 심통만 부리면 어떡해. 약을 먹으려면 밥을 먹어야지. 여기 엄청 먼 데야. 엄마 못 와. 내가 공부 잘하고 내일 빨리 갈게. 에이, 엄마 자꾸 이러면 딸내미 속상해. 알았어. 내가 내일 눈 뜨자마자 빨리 달려갈게. 이모 다시 바꿔줘. 아, 네, 이모님. 저 밥 꼭 먹고 약 좀 드시게 하시고요. 그 밤에 못 나가게 문단속 좀 잘 부탁드려요. 네, 감사해요.
훈 씨, 미안. 화장실 갔다 오느라고. 많이 기다렸어요?
응.
아, 교육은 어땠어요?
몰라요. 반은 졸아서. 난 진짜 공부 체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난 공부 체질인데도 졸리더라고.
지루했어요.
오케이. 그럼 잠 깨러 갑시다. 서우진 먹으면 깨잖아.
뭐 먹어요?
백수 어때요?
벌써 맛있어요.
<laughs> 가요.